고객사들은 더욱더 품질 높은 렌더링 이미지와 구동 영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 비주얼라이즈 2019의 물리 시뮬레이션 기능은 간단하게 정적과 동적 유형에서 마찰, 중력 및 힘에 의한 물리적인 요소로 제품의 구동 영상을 표현하실 수 있고, 특화되어 있는 차 제품의 질량, 가속도 및 토크와 같은 세밀한 조건들을 이용하여 제품의 영상을 보다 더 고품질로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자동차의 경로 및 옵션들을 drag and drop으로 손쉽게 지정하여 경로에 의한 차량의 제동 모션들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. 실제 직접 렌더링이 완료된 영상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단순 렌더링 어플리케이션에서 표현하기 힘든 섬세한 모션 부분까지 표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솔리드웍스 비주얼라이즈 2019 물리 시뮬레이션 기능을 통해 고객사의 요구사항을 더욱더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. 기존의 렌더링 방식에서 벗어난 비디오 텍스처 기능은 기존에 단순히 정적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는 한계에서 솔리드웍스 비주얼라이즈 2019에선 동적 이미지를 텍스처로 사용함으로써 고객의 요구에 맞춰 다양한 방식으로 렌더링 작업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. 실제 렌더링이 완료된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사용자는 솔리드웍스 비주얼라이즈 2019를 통해 보다 더 현실감 있는 렌더링 작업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.